비아이, 아, 요즘 그 이번 투어 때는, 예, 전 투어 때는 안 그랬는데 그 클라이맥스 할 때 노래처럼 부르더라고, 랩을. 까꿍!
까꿍? 까꿍? 어, 지금 살짝 민망해.
어,
어.
근데 그게
아, 그리고 몰라, 형이 모르는 사실 하나 알려줄까요?
뭐야?
이렇게 딱 한빈이 형이 무반주로 랩을 하고 있을 때 조명이 다 꺼지고 저희가 이렇게 다 서 있잖아요.
음.
그러면 감동할 수도 있어요. 살짝 휴지도 준비해 눈물 날 수도 있어요. 윤형이 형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이렇게 딱 무반주 랩이 시작하면 딱 그 자리에 이렇게 앉아요. 앉아서 막 그런 팬들이 이렇게 막 인사하잖아요, 윤형이 형한테. 그러면 하고 보라고.
나도 왜?
근데 나도 듣고 좀 비아이의 랩을 듣고 좀 감동을 받아, 항상.
저도 그때 무조건 비아이만 보고 있거든요.
아, 나는 하트 날렸는데.
아,
저는 인이어를 이렇게 빼고 들어요.
와.
와, 역시.
시작하고
역시
다르네, 우리랑은.
인이어를 이렇게 뺐다가 다시 이렇게 낍니다.
짱와.
비아이 새로운 연출이 너무 멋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